특별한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회복 탄력성으로 평범함을 뛰어넘어 비범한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을 가리켜 슈퍼노멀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믿음에도 슈퍼노멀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바로 믿음의 슈퍼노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믿음의 슈퍼노멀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베드로는 삶을 꿰뚫고 다가오는 불과 같은 시험과 고난을 조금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작은 고난에도 신음하며 좀처럼 견디기 힘들어하는 우리들인데 어떻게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수가 있으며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기업으로 받기 위해 애굽에서 탈출하여 40년 동안 광야의 거칠고 험한 삶을 버티고 견뎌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서의 시간은 약속된 땅을 기업으로 받기 위한 훈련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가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향해서는 반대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순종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 변화되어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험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아름다웠던 그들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이었고, 그 온유함으로 인해 결국 땅을 기업으로 누리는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상을 향해서는 반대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순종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 슈퍼양이며, 슈퍼양이 바로 믿음의 슈퍼노멀인 것입니다. 어떠한 시험과 고난이 다가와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오히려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사람이 바로 슈퍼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며 온전히 맡길 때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슈퍼노멀, 슈퍼양이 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험과 고난으로 연단을 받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길 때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영혼과 심장까지도 하나님께 맡기셨듯이 우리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누리는 슈퍼 양이 되는 것입니다.